타일이 지금 집주인분께서 이제 몇 달 있다 해주신다고?
네, 그거 보일러 때문에 그렇대요. 샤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팡 그렇게 깨졌어요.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제 이름이 클라리사고요. 인도네시아에서 왔어요.
그러면 제가 클라리사님이라고 불러드리면 될까요?
그냥 리사님 불러도 돼요.
리사? 근데 잠깐만, 한국... 근데 너무 많이 들었겠다. 너무 너무 잘한다고 너무 많이 들었겠다. 그러면은 한국에서 뭐 하세요? <laughs>
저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 직장 다니고 있어요.
그럼 죄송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저 그래픽 디자이너. 대학교는 싱가포르에서 하고요. 그다음에 대학원은 여기서 하고, 그다음에 직장은 <laughs> 여기서 다녀요.
국제 인재야. 인터내셔널 피플.
아니요, 영어 잘하시네요.
아, 이게? <laughs> 아니, 아까도 좀 매기더라고.
아니요.
아니, 오자마자 187?
아니요.
이런 <laughs> 조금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학업을 마치고 사실 어떻게 보면 싱가포르나 다시 인도네시아로 가도 되고, 근데 뭐 어떻게 하다가 한국에 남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네네. 대학교 마치고 그다음에 인도네시아 다시 들어갔어요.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데 자취하다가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거는 뭔지 아시죠?
아, 이거는 만국 공통이구나.
<laughs> 그거 네.
아,
그래서 저는 나가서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인도네시아에서는 자취 개념이 없어요. 무조건 결혼하기 전까지는 부모님이랑 같이 살아야 돼요.
그게 국룰? 아, 국룰? 잠깐만.
약간 부모님이 제가 자취하고 싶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그 문화예요.
이걸 알아들었네. <laughs> 한국인이네 이걸 알아듣네. 국룰?
만약에 제가 자취하고 싶다고 하면은 화가 나거나 마음이 상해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그냥 혼자 살고 싶기 때문에 한국으로 <laughs> 오신.
아, 그거 맞아요. 근데.
그러면은 궁금합니다. 그래픽 디자이너로서 일을 하고 계시면은 UX, UI, UX?
음. 아, 그거랑 좀 다른데 로고 같은 거 만들고 앱 보실 때 그 인터페이스잖아요. 인터페이스까지만 하고요.
한국에서 일하는 건 조금 만족하십니까? 뭐 불편하거나 그런 거 없어요?
불편한 거는 딱히 없어요. 일할 때는.
일할 때는 일하는 건 다른 건 뭐가 있어요?
네. 다른 거는 디자이너니까 프리랜서로도 활동하고 싶다. 근데 뭐 한국에서 코몽 같은 거 있잖아요. 외국인이 가입이 안 돼요. 주식도 하고 싶은데 <laughs> 미주 하고 싶은데 미주도 안 되고 코인도 안 돼요.
안 하는 게 낫을 수도 있어. 지금 상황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지금 이렇게 생각했어요?
너무 아파. 왜 상봉에 살고 계세요?
예전에는 양재에서 살았는데 양재에서 우리 회사까지는 두 번 갈아타야 되거든요.
아, 회사는 어디 쪽에 계세요?
강남구청.
한 번에 갈 수 있으니까.
네, 한 번에 갈 수 있고 원래 군자에서 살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계속 올라가요.
아, 근데 이게 7호선 라인에 이제 사시는 분들은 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군자나 건대에 살고 싶은데 거기 너무 비싸니까 올라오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살고 계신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양재에 살다가 여기 살아보니까 좀 다른 거나 뭐 특징 같은 게 있나요?
경의중앙선도 있고 7호선도 있고 강남까지도 금방 갈 수 있으니까 인프라가 되게 좋고 집값도 양재보다 더 저렴하는데 여기 공원이 없어요.
아,
저 양재천 앞에서 살았어요.
너무 좋았겠다.
네, <laughs> 너무 좋았어요. 여기는 그런 거 없으니까.
그러면은 여기 들어올 때는 월세로 들어오셨나요? 전세로 들어오셨나요?
첫 전세.
아, 축하드립니다.
<laughs>
전세 같은 대출을 받기가 쉽나요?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요?
<laughs> 신한에서만 있어요. 외국인 전용 대출.
아,
그다음에 조건이 너무 많아요. 다가구랑 단독주택은 안 되고요. 조건이 한 10개 있었어요.
그래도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금액이 얼마 정도 돼요?
인간 지표는 안 해요.
아, 죄송합니다.
그거 기다렸는데.
요즘 살짝 하락세라서 그랬는데 여기가 1억 한 8천.
1억 5,760.
1억 5천 760은 뭐야?
집주인 마음이죠.
이거 어떻게 맞춰?
그러니까.
<laughs> 어쨌든 집을 찍어보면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집이 일자네요? 방부터 거실, 화장실까지 있는 일자형 구조입니다.
네. 그쵸. 네.
아니 근데 죄송한데 총 4개 국어를 하실 줄 아는 거군요. 아니 한국어, 중국어, 영어, 인도네시아.
영어, 인도네시아.
어느 나라 언어가 제일 편하세요?
근데 요즘은 한국어 제일 편해요.
아, 그래요?
네.
인도네시아보다?
네. 왜냐면 저희 부모님이 중국어로 대화하거든요.
<laughs>
근데 대답은 인도네시아어로 해요, 제가. 왜냐면 중국어 너무 어렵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근데 요즘에는 중국어랑 인도네시아어 계속 안 쓰다 보니까 한국어만 쓰다 보니까 한국어가 좀 더 편하고 그래서 부모님이랑 통화할 때 안 되겠다 싶어서 계속 인도네시아어로 통화해요. 안 까먹으려고.
안 까먹으려고?
네.
오케이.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의 공간인데 그 전에 방이 있어서 방을 좀 먼저 찍어볼까요?
네.
방이 이게 미닫이네요?
네. <laughs>
오!
네, 사실 문은 안 닫아요. 그냥 이렇게.
그래서 닫을 일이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슥 들어가면 여기가 이제 침실? 근데 생각보다 침실이 크다.
그쵸?
응.
<laughs>
아니 왜냐면은 이게 침대가 큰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더블 사이즈예요. 편한데.
더블이라는 사이즈도 있구나.
퀸은 여기까지인데 더블은 이만큼 차이예요.
네. 그치. 퀸과 그냥 싱글은 너무 갭이 커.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왜냐면 퀸 왜냐면은 이거 열면 여기 닫아요, 이거랑.
네. 아, 그래서 갑자기 저희 여기 있으니까 좀 궁금한 게, 우리나라는 사실 침대도 쓰지만 원래는 좌식 생활이라고 해서 앉아서 쓰잖아요.
그래서 그거 맞춰서 하는 거예요.
인도네시아는 어때요?
침대.
인도네시아는 가본 적이 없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쵸?
그래갖고 궁금하다. 어떤 곳일까? 인도네시아의 장점 좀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음식은 제일 맛있어요. CNN 1위랑 2위요. 1위는 렌당이고요.
오!
2위는 나시고랭.
그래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
여기도 파는데 좀 많이 한국화돼서
조금 아쉽다.
5% 부족?
<laughs> 우리나라 음식은 좀 입맛에 좀 맞으세요?
맞아요.
괜찮습니까?
<laughs> 저는 너무 좋아요. 한식.
한식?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는 옷장인가요?
네, 여기 옷장이요.
여기 옵션이 그럼 뭐뭐 있었어요?
그냥 그거 세탁기랑 냉장고 끝.
그 정도? 그러니까 요걸 다 구매를 하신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은 옷 입고 이제 나를 가꾸는 화장대까지 있는?
화장대로 사는데 화장은 여기서 안 해요.
근데 화장대
그냥 화장할 때는 계속 막 화장하면서 뭘 해요. 여자들 다 공감이에요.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화장하면서 뭘 좀 하고 그래요.
침대가 제일 높은 거를 선호하신다고 했는데 여기 이것만 좌식이어갖고 그래서
음. 아, 아니에요. 여기서 화장 안 하고 그냥 뭐 화장품이랑 이거 새로 사는데 곧 죽을 것 같은데. <laughs> 그 친구 진짜 못 키워요.
그러네. 구멍이 많이 뚫려 있네.
어, 원래 이래요.
아, 원래 이런 친구예요?
네.
아, 근데 이런 말도 되게 많이 들었을 것 같아. 말을 해도 그냥 한국인 같아. 사실은 그거를 제일 잘 확인할 수 있는 건 주방이거든요.
아, <laughs> 아, 근데 별거 없어.
<laughs>
이거는 네.
친구분들, 계속 외국에 오래 계신 분들은 그립거나 막 이런 거 조금 있어요?
아, 뭐 있죠.
아, 있긴 있는데.
<laughs> 근데 요즘 뭐 인스타에서 또 연락도 하고 아니면 뭐 통화도 하니까 친구보다 부모님이죠.
아, 그쵸. 이거 부모님 이거 보시면 되게 좋아하시겠다.
아, 앞부분만.
아, 왜요?
<laughs> 앞부분만 안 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까.
못 알아들으시지 않을까요?
아, 그쵸.
이거. 아, 그쵸, 그쵸. 하긴 부모님이 여기 한국에 와서 실제로 어떻게 사는지 보시진 못했을 테니까.
맞아요. 그래서 신청한 거예요.
아, 이렇게 살고 있다.
네.
냉장고 좀 열어볼까요?
네.
오, 그렇게 크게 다를 게 없네. 집에서 그러면은 보통 요리를 많이 해 드십니까?
네. 저는 거의?
이건 뚜껑 닫아야겠다.
아, 이거는 일부러 해요. 소주 이렇게 넣으면은 냄새가 없어진대요. 인터넷에서.
오.
그래서 해봤는데 뭐 딱히 효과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아까 얘기로 다시 돌아오면은 확실히 요리를 집에서 해 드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냉장고가 오히려 비어 있더라. 항상 살 때마다 사서 해 먹어서.
음, 음, 맞아.
이건 뭐예요?
퀴쉬라고 파이인데 어느 나라 음식이지? 일단 찾아봐요, 이따가. <laughs> 어느 나라 음식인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서양 쪽이요.
아, 서양 쪽?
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피시라고 했는데 해봤는데 맛이 좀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냉장실 있고요.
네.
냉동실도 보면은 와, 제가 이제 미국 촬영 갔을 때는 한국 분들 보면은 무조건 김치는 있었고 막 그런 식으로 냉장고를 보면은 이런 느낌이 있었거든요.
냉동실은 별거 없어요. 네. 아.
근데 냉장고를 봐도 완전히 이분이 인도네시아에서 왔다라는 걸 전혀 알 수 없는.
<laughs> 인도네시아 재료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단 간장.
간장인데 달아요? 오.
이거밖에 없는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는데요.
아, 뭐
저 인도네시아 음식은 잘 못해요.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아, 네.
<laughs> 아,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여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거 김치만두.
아, 그냥보다는 김치가 맛있다?
네. 이거 진짜 존맛탱.
냉동실도 이렇게 봤고요. 여기가 그러면은 작업 공간.
작업은 이쪽에서 <laughs> 하고 여기는 밥 먹는 공간이에요.
네.
예전에는 원룸에서 살았거든요. 양재에서 분리형 룸으로 와서 좀 크잖아요, 공간이. 그래서 이런 거 사는 게 제 로망이었어요. 약간 친구 불러서 파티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여기 이사 오자마자 집들이 할 때 항상 여기서 파티해요. <laughs>
아, 근데 너무 좋다. 요즘 컴퓨터 이런 거를 사실은 방에다가 놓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일부러.
그냥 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자택하고 있거든요.
아, 네네네네.
근데 만약에 방에 있으면은 제가 일 안 할 것 같아서.
아, 침대가 너무 옆에 있으니까?
네. 안 그래도 여기서도 그냥 뭐 침대 가서 누워있는데, 누워만 있는데 그냥 분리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너무 신기한 게 이거 달력을 만드신 거죠?
네.
귀엽다.
제가 빵 좋아해서. 근데 자취남님 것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니, 너무 귀엽다, 나 이거. 이거 꼭 붙여놓을게요. 너무 귀엽다.
아, 이거 다 유튜브에 나온 거, 그 배너.
너무. 그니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제가 집 공간이 있거든요. 이제 하나 비는 공간이.
봤어요.
네, 네, 거기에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한국에 살면서 이거는 너무 좋은데 이거는 살짝 불편하다 이런 거 좀 있어요?
치안이 좋아서. 저녁에는 여자들이 막 돌아다닐 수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여기서는 그냥 1시, 2시까지 돌아다녀도 괜찮아요. 치안이 되게 좋아서 여기서는 되게 편하게 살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조금 아쉽다 이런 거 있어요?
없는데.
너무 좋구나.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 원래 방에다가 놓을까 했는데 밖에서 입은 옷은 침대랑 같은 공간에 있는 거는 좀 그래서.
밖에서 입은 옷으로 안 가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는 상관없다 판데.
맞아요.
아, 근데 여기가 확실히 9평 정도 되니까 확실히 되게 공간이 다 널찍널찍하네요. 이걸 좀 열어봐도 될까요?
네.
열면은 소주 좋아하시나 봐요?
최근에 제주도 갔다 와서 한라산 먹었거든요. 진짜 맛있는데 그거? 아니 근데 참이슬이랑 처음처럼 봤던 거는 별론데 이거 왜 맛있지?
여기는 오면 뭐 있어요?
여기는 비타민들.
아, 그렇죠. 이제 저희 이제 챙길 나이죠.
아니요. 저는 아직이요.
<laughs> 아, 내가 너무 묻어가려고 그랬다. 아니, 아까부터 되게 솔직하시더라고. 아니, 잊혀지지 않네. 처음 오자마자 얘기했던 187이라고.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그거는.
알겠습니다. 아니, 그럼 이 친구들도 다 구매를 하신 거죠?
네, 이거는 다 구매하고요. 오븐인데 오븐이랑 전자레인지 같이 할 수 있는 거.
같이 되는. 근데 너무 놀라운 게 아까 그 보여주셨던 빵 있죠. 빵을 만드신 거라고.
네. <laughs> 베이킹도 좀 좋아해가지고. 근데 저 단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베이킹하고 그냥 친구들한테 줘요.
아, 만들었다. 기분 좋다. 이 느낌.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혹시 화장실을 찍기 전에 이 공간에서 더 말씀해 주시고 싶으셨던 게 혹시 있으실까요?
이거는 꼭 사요. <laughs> 편해요. 저도 이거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전에는 드립커피로 먹거든요. 근데 이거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맛이 또 달라요. 이거 인센스인데 되게 좋아요.
네.
자택하니까 집에만 있잖아요. 답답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거 있으니까 좀 약간 기분 전환?
화장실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타일이 지금 집주인분께서 이제 몇 달 있다 해주신다고?
네, 그거 보일러 때문에 그렇대요. 샤워하고 있는데 갑자기 팡 그렇게 깨졌어요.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그때 이거 터졌을 때 싱크홀 보고 샤워했거든요. 싱크홀 봤어요?
때마침 하필 그걸 본다.
하필 진짜로.
그거 안 봤으면 전혀 그냥 이런 느낌인데.
그러니까 <laughs> 진짜.
<laughs> 그쵸, 그쵸. 오케이, 알겠습니다. 칫솔이 되게
이거 친구 건데 이렇게 넣은 이러면
이런 거 나 좋은 거 같아. 왜냐면은 저희 집도 이제 점점 친구들이 많이 오면은 누가 쓴지 알 수 없는 친구들이 많이 늘어나잖아요.
그쵸? 응, 그쵸, 그쵸.
그래서 이렇게 라벨링 해놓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추천하고 싶어요. 치약이랑 이건데 이 브랜드 진짜 좋아요.
어떻게 읽는 거죠?
어,
좀 다릅니까?
좀 달라요. 약간 좀 더 화하고 깨끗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유시몰.
아, 이름이 되게 어렵네.
네, 그러니까. <laughs>
<laughs>
어떠셨어요? 또 이렇게 촬영을 해보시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재밌어요. 전 <laughs> 다른 사람 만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자택만 하고 아니면 뭐 회사 사람들이랑만 만났으니까 그래서 재밌어요.
아, 혹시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부모님한테 하셔도 되고.
일단 부모님이 <laughs> 너무 보고 싶고 사랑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거만 자막이요. <laughs> 하나 더.
아, 네.
그때 제가 이거 대출 신청했을 때 도와주신 그 신한은행 직원님한테는 너무 감사드려요. 전화해보니까 그 사람 다른 지점으로 <laughs> 가셨다고 하니까 성함은 알아요.
아, 가셨다고? 아, 성함도 모르시고.
신생재님 너무 감사드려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맞아.
<laughs> 맞네. 아, 계속 해봐요.
프리랜서로도 활동하고 있으니까 만약에 디자인 필요하시면 인스타 DM이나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픈 샌드위치죠.
네.
유행하는. 근데 건강하게 생겼다, 맛이.
근데 건강한 거예요.
아, 그래요? 대단하시네.